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히브리서의 저자인 히브리 기자가 히브리서를 읽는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하고 있는 축복의 기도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축복은 우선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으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는 양들의 큰 목자가 되시며 영원한 언약의 피를 흘리사 죽으셨으나 다시 살아나신 우리 주님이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언약의 피를 흘리셨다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이야기하고, 그 죽으심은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희생의 제사였다. 그리고 동시에 같은 문장에서 하나님을 가리켜 고백하기를 이렇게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내신 평강의 하나님이시다. 그런 신앙 고백을 우선 하고 있고, 그 신앙 고백의 전제 위에서 이렇게 축복하고 있는데요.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여러분에게 온갖 좋은 것을 마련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게 온갖 좋은 것들을 허락해 주세요. 근데 그 뒷말이 더 중요한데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온갖 좋은 것들을 허락해 주셔서 그 좋은 것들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주세요. 그 축복을 지금 히브리 저자, 히브리서를 지은 이가 사도 바울이다 말하는 데 있고 작자가 미상인데 그런 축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 좋은 것들을 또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축복이라기보다 하나님 저들에게 좋은 것을 주셔서 그 좋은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축복기도다. 그리고 또 이어서 축복하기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시는 바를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빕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우리가 혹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라고 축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히브리서 저자가 지금 히브리서를 읽는 모든 사람, 그리고 세대를 넘어서 오늘 이 말씀을 읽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축복하기를 뭐라고 축복하냐면, 주님, 좋은 것들을 이들에게 허락하셔서 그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영원무궁히 영광을 받게 하옵소서. 그렇게 지금 히브리서를 읽는 사람들에게 축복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것이 참된 축복이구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야말로 참된 축복이다. 저도 그리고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실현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02년도 한일 월드컵 때 꿈은 이루어진다는 말이 유행어였습니다. 16강만 가도 좋겠다 싶었는데 4강까지 간 겁니다. 정말 꿈은 이루어진다는 말 저는 사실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항상 어딘가에 가고자 하는 겁니다. 나는 서울에 갈 거야. 서울에서 직장생활하고 서울에 살 거야. 입버릇처럼 말하던 그런 친구는 진짜로 서울에 가 있는 겁니다.
또 나는 이렇게 살 거야, 정말 이런 삶을 꿈꾸고 있어 라고 말하는 분들은 또 결국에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을 확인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사람은 그 운명이 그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라는 말이, 또 그가 가지고 있는 꿈과 소망이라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정말 무언가 간절히 소망한다면 그것은 아마도 분명히 이루어질 것인데, 우리의 소망과 꿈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겁니다. 하는 것을 품고 살아가는, 그래서 언젠가는 그 꿈을 이루는 우리 경주 성문밖교회 교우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김우창 교수님이라고 고려대 교수신데 가끔 칼럼을 그분이 올립니다. 그 중에 기억 중에 소원 성취의 비결이라는 제목의 칼럼을 썼는데, 그분이 22년 전에 인도를 여행하다가 인도 작가인 라자라오라는 분을 만난 이야기를 그 칼럼에 썼습니다. 라자라오라는 분 누군지 모르죠. 저도 모르겠는데 여튼 그런 작가를 만난 겁니다. 그분과 문학과 예술과 사회에 대한 다양한 방면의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인생에서 내가 원하는 것은 다 이루어졌다. 이렇게 사는 분도 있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런데 이 라자라는 분이 덧붙여서 뭐라고 말씀하신가 하면, 원하는 것을 실현하는 것은 기다림의 문제이다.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원하는 것을, 꿈꾸는 것을, 또 소원하는 것을 이루는 비결인 기다림이다. 그 기다렸다는 기다림의 시간들이 그 소망을 다듬어 준 것인데, 소원 성취의 비결은 기다림에 있다. 원하는 것을 이루는 비결이 기다림에 있다니까 겨우 그거였어 라고 말씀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라자라오라는 분이 말하는 이 기다림은 이런 것 같아요. 사랑하는 자식이 이렇게 미성년자인 거예요.
밤이 늦었는데 안 들어오는 거예요. 남자아이면 좀 괜찮은데 여자아이면 이제 여간 마음이 졸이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화가 나서 들어오기만 해봐라. 가만두나 보자 하면서 막 화가 이렇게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근데 기다려도 안 오니까 12시가 넘어가고 새벽이 되니까 그때부터 어떤 마음이 드는가 하면 무사하기만 해라. 하도 수상한 세월이니까 무사히 집에 들어오기만 해도 좋겠다 하는 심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때 전화가 오면 야야 내가 아무 말도 안 하니까 빨리 들어온나? 기다림이 그 사람의 소망을 다듬는 것이다. 꿈은 이루어진다. 원하는 것은 다 이루어졌다 하는 것은, 그것이 가능한 것은 그가 어떤 노력을 했다기보다 또 그가 어떤 행운이 찾아왔다 하는 문제가 아니라 그가 가진 소망이 어떤 소망이냐 하는 것에 달려져 있다. 제가 이런 꿈을 꾼 적이 있는데 다들 재밌는 꿈들 많이 꾸셨을 것 같은데 초등학교 동창회인가 뭐 그런 데 간 것 같아요. 그때 좋았던 친구들, 설레게 했던 여자아이들 다 온 거예요. 예. 주성이, 채연이, 예를 들어 미진이 이런 친구들이 모였겠죠. 근데 그때 좋아했던 친구가 이제 꿈에 나타났어요. 근데 그 친구가 갑자기 나 잡아봐라 하고 들로 뛰어간 거예요. 저도 막 쫓아갔어요. 한참 쫓아가다가 왜 이젠 잡아야겠다 싶어서 탁 잡았는데 고개를 탁 돌리는데 그때 그 예쁜 그 친구가 아니라 코 질질 흘리는 이상한 애가 갑자기 탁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서 꿈에서 깼는데 그 꿈이 무슨 꿈인지 대충 이해가 되신가요? 이런 거예요. 저는 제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설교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꿈을 늘 꿨어요. 지금껏 사역하던 교회들이 다 작은 교회여서 몇 명 안 되는 분들 앞에서 설교해 왔는데, 그런데 훨씬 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설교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내 속에서 늘 부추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포항 오천교회를 갔는데 설교를 처음 할 기회를 얻었을 때 몇백 명이 되는 앞에서 설교를 하게 됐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설교를 하게 됐는데 그러면 모든 것을 다 얻은 것처럼 뿌듯할 줄 알았는데, 근데 설교를 하고 나니까 별게 없더라고요. 막상 찾고 보니까 그게 그다지 대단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기대했던 만큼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거 하면 다 얻은 것처럼 기분 좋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처음 호텔 뷔페 갔던 기억이 나요. 울산에 있을 때였는데 현대호텔이에요. 1인 사용권이 10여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걸 현대자동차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가족 가라고 티켓을 준 거예요. 가서 이제 동구에 가서 뷔페 갔는데 좋긴 하던데 그것도 별거 아니더라고요. 저기 누가 가서 먹나 싶었고 정말 좋을 줄 알았는데 별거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꿈꾸는 꿈이 어쩌면 이럴 수가 있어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수없이 내어놓지만 그거 잡고 나면 고작 이거였어? 겨우 이런 거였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고3 수험생에게는 대학 진학이 꿈이 되겠고, 직장생활하는 분은 승진이 꿈이 되겠고, 주부들은 대개 더 넓은 아파트로 가는 것이 꿈이 될 테고, 사업을 하시는 분은 그 사업장이 번성하는 것이 꿈이 되겠지만, 이런 것들을 다 얻고 나면, 근데 다 얻고 났는데 뭐라 해야 될까요? 내 영혼이 비어있거나 막상 잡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느꼈을 때. 그러므로 꿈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할지, 얼마나 노력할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꿈이 무엇이냐.
다 이루어져도 아무것도 얻지 못한 것처럼 공허한 꿈이 있고, 다 잡은 것 같았는데 가슴이 허전한 것처럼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꿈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꿈은 잡은 것도 아니고 그저 바라보고만 있는데 다 이룬 것처럼 가슴이 뿌듯한 그런 꿈이 있다는 거예요. 그 꿈이 무엇일까? 그것은 거룩한 소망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데, 그 꿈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주님 내게 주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나를 변화시켜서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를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래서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이 되게 하소서. 그런 꿈, 그런 소망 가지고 산다면 그 꿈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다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오늘 우리 경주 성문밖교회 교우들이 그런 꿈, 거룩한 소망 품고 살아가는 그런 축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실현되어질 수 있는 꿈이 있습니다. 기필코 실현되고 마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을 실현함으로써 우리 속에서 차고 넘치는 만족을 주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 소망을 꿈꾸고 살아간다면 결국 저 여러분도 내가 꿈꾸던 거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꿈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지 하는 소망을 가지고 산다면 그 꿈 위에 얹어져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실현시켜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잡고 나서 허망해지는 꿈, 그런 꿈 품고 산다면 늘 이룰 수 있는 것이 없는, 아니 이루었는데 그 다음 또 그 다음 되는 그런 삶을, 채워지지 않는, 만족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세베대 아들들이 예수님께 와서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원하는 것을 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하시냐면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묻고, 그랬더니 세베대 아들들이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라가 세워지면 한 명은 좌의정, 한 명은 우의정 해달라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구하는지 모르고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뒤에 한 수경이 예수님께 와서 또 묻습니다. 주님, 제가 낫기를 소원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소원, 눈뜨기를 소원하는 그 눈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오늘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너에게 뭘 해주길 원하느냐? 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걸 묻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물으실 때에 우리는 잡아봐야 허망한 그런 것들만 쭉 나열하다가, 아니 그것만 계속 나열하다가, 계속 쭉 그것들만 나열하다가 끝나고 말더라는 겁니다. 정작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될, 내가 사무치게 그리워할 만한 그 소망, 주여 이것입니다 라고 할 만한 것은 없고 계속 잡아봐야 허망한 것만 쭉 요구하다가 끝나더라는 겁니다. 저도 사실 그런 바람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좀 더 나아졌으면 좋겠고, 또 지금보다 삶의 조건이 좀 더 좋았으면 좋겠고, 또 어쩌면 남이 원하는 것보다 더 덤으로 원하고 살고 있는 그런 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런데 정말 부끄럽지만 그 쭉 나열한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도 응답받지 못했습니다. 생각할수록 속이 상하지만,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와 정말 가만히 앉아 생각해보니 내가 원하는 것들 대개 응답되지 못했지만, 하지만 내 영혼이 정말로 원했던 것, 아니 내 영혼이 정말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셨다.
말하자면 잡아도 그만, 혹은 가져도 그만, 안 가져도 그만인 것들은 주님이 안 주셨지만 정말 내게 정말 필요한 것은 주님께서 다 주셨다. 여러분, 꿈은 이루어집니다. 정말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루고 나서 허망한 꿈이 있고 그 꿈을 바라보고 길을 나선 것만으로도 이미 실현되어진 꿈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당신이 주시는 그 모든 것으로 당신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길을 나설 때 분명 그 꿈들은 하나둘 실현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변화시켜서 내 안에 있는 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꿈꾸고 소망한다면, 그렇다면 그 꿈과 소망은 멀지 않아 응답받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런 소망이, 이런 꿈이 우리 마음 밑자리에 자리 잡고 있다면 우리는 분명히 꿈꾸는 모든 것들이 응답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정말 꿈꾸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그 꿈 위에 걸어가는, 그 꿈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우리 경주 성문밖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한 보혈의 주문을 함께 찬양합시다. 주님을 만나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것이니 그의 피 우리를 다 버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그의 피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보다 더 이게 하셨네.